나를 지켜주는 건강 정보. 폐결절 진단 및 치료.
폐결절은 검진을 통하여 폐 쪽에서 발견되는 삼 센티미터 이하의 방사선적 음영입니다. 폐결절은 최근 검진의 증가와 검사 기술의 발달로 흔하게 진단되며 특히 고령, 흡연자에게 높은 확률로 발견됩니다. 양성은 결절의 크기에 따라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악성은 폐암을 의미하며 신속한 추적 및 치료를 통해 생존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결절의 진행 정도에 따라 추적 관찰 및 치료 방법이 나누어집니다. 위험도 구십 퍼센트, 흉강경 수술 또는 방사선 치료, 육십오에서 구십 퍼센트, 폐씨티, 조직검사 혹은 즉시 수술, 삼십에서 육십오 퍼센트, 폐씨티, 조직검사, 오에서 삼십 퍼센트, 삼 개월간 추적 관찰을 통한 관리, 일에서 오 퍼센트, 추가 추적 관찰 없이 정기검진 관리. 본 영상은 건강 강좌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.